그 다음에 칠 번 들어가가지고요. 어, 칠, 일곱 번째 들어가서 동북권역을 가지고 갈 건데 여기 동북권역은 되게 커요. 그래서 동북 이 권역, 일 권역 이렇게 나눴어요. 여기가 동북권역이 너무 커가지고 일 권역, 이 권역으로 나눈 거예요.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다른 데는 서북생활권, 도심생활권, 서남생활권, 동남생활권 하나하나씩 다 있거든요. 얘만 따로 떨어져 있어요. 동북생활권만. 그럼 동북생활권이 굉장히 낙후된 지역이에요, 지금은요. 저 밑으로는 중랑구부터 시작해 저 위쪽으로 뭐예요? 도봉구까지예요. 잘 생각해보면 굉장히 낙후된 데거든요, 지금까지. 그러면 서울시에서 여기 낙후된 지역을 얼마쯤? 우리 전에 한번 제가 행정계 강의할 때 국토기본법 할 때 뭐라 하냐면 국토기본법의 기본적인 목적이 뭐라고 하냐면은 뭐라요? 균형 발전이거든요. 환경과 조화, 개발과 환경의 조화, 그 다음에 균형 발전이거든요. 그럼 잘 보세요. 서울 그게 큰 틀에서 있는 행정계 그리스에 있으니까 서울시도 그걸 따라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균형 발전을 시켜야 돼. 그러니까 발전이 제일 많이 된 데는 어디예요? 도심생활권하고 동남생활권이잖아요. 그렇죠? 그 서북생활권 같은 경우도 특징적으로 많이 줬잖아요. 상암 디엠씨 줬잖아요. 광역 중심으로 줬으니까. 그 다음에 서남생활권도 뭐예요? 영등포 여의도 있으니까 준 거잖아요. 있잖아요, 기존적으로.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발전의 소지가 크잖아요. 지식산업도 많이 들어오고. 근데 여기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저런 자리에다가 뭘 집어넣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집어넣으려다 보니까 뭐 한다? 저렇게 나눠놓은 거예요. 일 생활권, 이 생활권 이렇게요. 아니 저기 권역으로다가. 그래서 일 권, 동북 일 권 같은 경우는 광진구, 성동구, 중랑구, 동대문구 해가지고 총 네 개 구가 묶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일 권역부터, 동북 일 권역부터 먼저 볼 겁니다. 상위 및 상위 관련 계획을 보니까 서울 플랜, 그러니까 서울 도시공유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 보니까 여기 보니까 핵, 서울의 핵심 이슈와 공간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서 자족 기능 강화 및 고용 창출을 통해 지역 활성화하겠다. 딱 보세요. 뭐라 균형 발전시키려고 보니까 뭐가 제일 중요해요? 아, 자족 기능 가져가야죠. 그렇죠? 그다음 뭐가 있어야 돼요? 고용 효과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포커스 다 만들어 놨다고요. 이게 서북생활권이거든요. 아, 동북생활권이거든요. 그래서 동북생활권에 보면은 균형 발전을 위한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중심 기능 강화, 그다음에 신성장 산업 기반 강화. <coughs> 교통을 보니까 철도 중심 대중교통체계 구축하겠다. 그래서 케이티엑스 연장, 그렇죠? 지티엑스 경전철 이런 거 확보하겠다. 다 이거죠. 그러면 기존에 굉장히 낙후되어 있는 지역에다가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지역 중심을 활성화시키는 산업 중심 거점을 집어넣고 고용 창출도 들어가고 그래도 모자라서 뭐도 들어가요? 교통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교통이 낙후되어 있는 교통지역이 한 번에 뭐가 해결돼요? 교통이 바뀌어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값어치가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서울시 보면요, 이렇게 되세요. 서, 서울시가 서울 플랜에 서울도시공에 보면은요, 중심지 일자리, 그다음에 주거 관리, 교통체계, 생활 기반, 지역 특화 이렇게 되는데 토지 용계를 보면은 여기 나오는 거 보면 되게 많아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청량리, 왕십리, 광역중심, 상업문화 기능 직접. 상업문화 기능을 직접 하겠다는 얘기는 뭐다? 상업 용도를 상업적으로 더 활성화, 너, 더 늘려주겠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창동상계 광역중심은 동, 동북권의 신고용중심지로 가져가겠다. 그러면 창동역, 창동상계 같은 경우는 뭐 하겠다? 고용창출 효과를 집어넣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창동, 창동상계 광역중심 이런 대규모 가용지를 활용해서 고용기반 구축, 지역경제 활성화 도모. 이거 나오죠? 그 다음에 경의선 지상철도 구간 입체복합형 도시재생 추진하겠다. 경원선 지상철 구간 입체복합형 도시재생 추진. 이거 말이 굉장히 희한하죠? 입체복합형. 그쵸? 이런 말 나오면 그냥 뭐라고 보시면 돼요? 일부 지하화하겠다는 얘기예요. 일부를 지하화. 그래서 뒤에서 보면 나와요, 이게. 일부를 지하화한다는 얘기가. <clears throat> 그래도 이슈별 계획 보면은 다양한 산업이 공존하는, 그 다음에 주요 거점별 알앤디 기반, 그다음에 중공업지역 산업 활성화, 역세권 대중교통 중심의 공간구조 형성, 수도권과 연계한 대, 다핵 연계형 중심지 체계, 역세권 중심의 입체 복합화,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와요. 그다음에 뭐 주거관리 같은 경우는 한번 쭉 그냥 읽어보시고요. 그다음에 교통체계 같은 경우는 뭐냐면 케이티엑스 동북, 동북부 연장, 수서, 청량리, 창동, 의정부 구간, 경전철 동북선, 면목선, 우이신설선 연장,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 일대 뭐 한다? 이렇게 철도 중심의 대중교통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확충하겠다는 거예요. 이것들이 가장 큰 저 서울 플랜의 특징이란 말이에요. 이걸 가지고서에 또 보니까 서울시 도시재생 전략계획에 보니까 이천십오 년도에 나온 거예요. 여기 보니까 여기를 보니까 창동상계 광역중심지, 그러니까 도시재생 과제를 갖다 어떻게 하겠다? 동북권 자족기능 강화하겠다. 그러니까 경제허브를 만들겠다. 신산업 성장 기반을 강화하겠다. 일자리 창출하겠다. 그쵸? 그쵸? 정비구역 해제를 관리 방향하겠다. 이렇게 쭉 나와요. 그러면 여기에 중요한 게 뭐냐면 창동상계가 광역중심이고 청량리, 왕십리가 광역중심이에요. 그러면 왕십리는 저번에도 얘기했죠. 항상 다 개발이 끝났던 거예요, 지금. 그럼 청량리 낙후돼 있잖아요. 원래 똑같이 청량리, 왕십리를 갖다 개발하려 들어갔는데 왕십리를 철도 중심으로 가져가 버리니까 청량리가 소외돼 버리고 왕십리가 먼저 개발이 되는 거예요. 지금은 지티엑스, 케이티엑스 다 어디로 들어간다? 청량리로 가는 거예요. 앞으로 십 년 뒤에는 왕십리보다 청량리가 더 발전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그런 다음에 창동상계 같은 경우는 저 위잖아요. 여기도 뭐예요? 지티엑스, 케이티엑스가 쓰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뭐예요? 발전하겠죠. 근데 해필이면 지티엑스, 케이티엑스 쓰는 역사 이름이 뭐예요? 창동역이에요. 그 창동역을 중요시 여겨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매번 신문에 나오면 뭐만 나와요? 상계 주공아파트만 나오죠. 창동 주공아파트 얘기도 안 나와요. 이게 틀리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러니까 바라보는 시점이 저는 완전 틀려요. 그래서요.
실제로 최근에 가격이 올라간 거, 최근 이 년 동안, 이, 삼 년 동안 가격이 올라가면은 창동역 주변에 훨씬 더 가격이 많이 올라갔어요. 상계보다. 그러니까 가격 포지션 올라간 거 포지션 퍼센트로 훨씬 더 높아요. 그럼 그런 자리를 이제 찾아서 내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경관관리 계획에 보면, 경관계획에 보니까 이런 것도 나와요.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중간중간에 이런 큰 테두리가 있는 그런 그 계획들이 앞에서 한 방에 다 해버리면 뒤에 가면 할 게 없어요. 그럼 앞에서 다 해버리면 뭐하면 헷갈리기만 하거든요. 경관계획을 좀 집에도 집어넣는데 여기 보면은 서울시 전역을 갖다가 자연과 역사가 어우러지는 매력 있는 경관도시를 만들겠대요. 여기 잘 보세요. 미래상이 뭐냐면 자연과 역사예요. 그러면 자연 경관이 좋은 곳, 역사가 있는 곳은 뭐 하겠다? 개발하지 않겠다고 보존하겠다는 뜻이에요. 그, 지, 그 주변 자리를 뭐 하겠다? 경관을 가져가겠대요. 그래서 녹지 자연경관, 수변경관, 역사문화경관, 시가지 경관 이런 걸로 쭉 가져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간, 경관 구조별 계획도 가져가겠다. 그래서 중점 경관 관리구역을 계획하겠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최근에 이것 때문에 이, 이것 경관 어, 계획이, 경관 기본 계획이 이천십 년 나오면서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도 지금 벌써 이 년 흐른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에 엄청나게 도시관리 계획을 재정비하면서 이천십팔 년도 초에부터, 올 초에부터 서울시에 어떤 데 보면은 가끔가다 토지공개 때 보면 뭐가 나와요? 경관관리계획, 중점 경관관리계획, 관리구역 이런 거 무지하게 많이 뜨거든요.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알아요? 경관계, 경관구역이다, <clears throat> 경관관리구역이다 딱 뜨면은 여러분들 딱 뭐, 뭐 생각하시면 돼요? 높이요. 얘가 딱 뜨면 뭐 한다? 높이. 무슨 다 뭐 무슨 생각하면 되나? 높이 규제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정 높이 이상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거 굉장히 중요시 여겨야 돼요. 얘는 높이 규제라는 걸 확실히 알아두셔야 돼요. 경관관리구역 딱 왔다 그러면 무조건 높이 규제. 동북 일권의 중심지 현황을 봤더니 서울 플랜에서 동북 일권의 일 광역 중심, 삼 지역 중심, 팔 지구 중심이 있더라. 그래서 청량리, 왕십리가 광역 중심이고요. 동대문, 망우, 성수가 삼 지역 중심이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다 지구 중심이에요. 그래서 지구 중심이 면목, 전농, 목동, 군자, 중곡, 화양, 구의, 금호 나온 거예요. 여기 보니까 성수, 왕십리 같은 게 옛날 부도심이었다 광역 중심으로다가 올라간 거니까 거기서 거긴 것 같고, 성수 같은 경우는 지구 중심에서 지역 중심으로 올라갔죠. 그렇죠? 성수가? 성수가 옛날에 지구 중심이었어요. 그랬다 지역 중심 올라갔으니까 뭐야? 위계가 상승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자리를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중심지 특성 및 육성 방향 보면요. 청량리, 왕십리 같은 경우는 지역 간 철도, 교통, 환승 역세권 잠재를 활용해서 상업, 문화 중심 기능을 직접하겠다 나오는데 왕십리는 끝났다 그랬잖아요. 그럼 상업 문화 기능은 어디로 더 포커스 맞춰지는 거예요? 청량리로. 그 다음에 성수 지역 중심 같은 경우는 건대 입구의 대학 잠재력과 성수 중공업지역을 연계하는 곳으로 가져가겠다 나와가지고 여기가 건대 입구가 사실은 상업지역이 되게 부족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상업지역을 늘리겠다는 뜻이에요.
그다음에 망우 같은 경우는 철도 교통이 가죠. 왜냐하면 옛날에 얘기했다 보면 중앙선하고 경춘선이 원래 따로따로 떨어져 있다가 용산에서 출발하면서 망우가 뭐가 된 거야? 교통 결절점이 된 거죠. 거기서 갈라지잖아요. 하나는 뭐예요? 경춘선, 하나는 중앙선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망우역을 갔다는 거. 동대문 지역 같은 경우는 패션 산업을 가져가겠다는 거고요. 이게 큰 틀에서 나온 거고요. 그다음에 교통 부분을 보니까 동부간선도로 지하화시키겠다, 케이티엑스 동북부 연장하겠다, 동북선 면목선 경전선을 추진하겠다라고 나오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케이티엑스 동북부 연장하는데 여기 케이티엑스 동북부 연장은요, 간, 반드시 뭐하고 연결되게 봐라? 지티엑스하고 똑같아요, 라인이. 어차피 지티엑스가 똑같이 갈 거예요. 그래서 보시고요. 그 다음, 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경전철에 면목선하고 동북선이 있는 거 중간 뒤에 보면은 제가 다 표시를 다 해놨으니까 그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곱 개 분야별 핵심 이슈를 봤더니 도시공간 같은 경우는 어, 광역 및 과제 도출한 거 한번 볼까요? 현황 특성을 먼저 보면 동북권의 부정적인 이미지, 중심지 주변 상업 침체, 부동산 경계에 따른 개발 사업 진행 미비. 그쵸? 이런 것 때문에 뭐 하겠다? 광역 및 지역 중심 활성화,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을 추진하겠다. 그 다음에 주거정비 같은 경우도 지역 특성화 주거지 관리를 가지고 가겠다. 이런 거 나오죠? 그 다음에 교통 같은 경우는 케이티엑스 경전철 끌고 가겠다. 그쵸? 그러니까 그냥 결국은 뭐 한다? 철도 교통망을 개선하겠다. 신규 경전철 노선에 대해서 가져가겠다. 그 다음에 동부간선도로 상부 공간을 중심으로 녹색 교통체계를 구축하겠다. 이렇게 나오죠. 나중에 이 동부간선도로 지하화는요, 바로 들어갈 거거든요. 지금 서부간선도로 지하는 지금도 한창 공사 중이에요. 그 서부간선도로 지하화해야 되기 때문에 좀 나중에 뭐 한 다다음 주, 다다음 주나 뭐 한 뭐 칠 회차나 팔 회차쯤에 대해서 이제 서남권, 예, 육 회차, 칠 회차, 아니, 육 회차, 육 회차 때, 한 오, 육 회차 들어갈 때만 서남권 들어갈 거예요. 그때 가시면요, 서남권 일대에 그 서부간선도로 지하하면서 주변 일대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어떻게 변질한, 변, 변모했는지 한번 보셔야 돼요. 최근 이 년 사이에 거기 아파트 가격이 무지하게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 간선도로 지하 하나 때문에. 그 간선도로 지하하면서 뭐가 돼요? 주변 지역을 유수지라 이런 걸 갖다 문화복합시설 들어가겠다. 뭐 이렇게 바꿔버리니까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부간선도 똑같아요. 근데 동부간선도로, 서부간선도도 마찬가지지만 동부간선도로 항상 뭐하고 연결되고 하면은 전철 역사와 같이 연결되게 봐야 돼요. 그래서 뒤에서 아주 전에 강의 안 했던 부분에서 특이한 거 몇 개 찾아내가지고 여기는 투자할 때 되게 많아요. 그만큼 낙후되어 있는 지역이 가격이 싸잖아요. 그러니까 풀리게 되면 개발, 개발이 터지게 되면은 그만큼 가격이 올라가는 포지션이 많다는 얘기예요. 아직도 사람들이 아직도 안 찾는 데가 많아요. 그런 거를 뒤에서 설명을 다 해드릴 겁니다.
먼저 육심, 어, 중심지 육성 도시재생 통한 공간구조 해가지고 쭉 한번 볼게요. 그림 한번 보세요. 이제 여기부터는 계속 그 이것만 놨으니까 한번 쭉 보시면 돼요. 어, 일단 권역 내 거점과 연계를 위한 발전축 설정인데 발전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발전축이라는 게. 여기 발전축은 동대문에서 청량리를 거쳐서 망우로 가는 게 상업 업무축이 나오죠. 그쵸? 근데 밑에 있는 상업, 왕십리역 보세요. 왕십리역은 장안평 군자로 해가지고 뭐예요? 산업 유통축이죠. 그러니까 보세요. 발전 상업 업무축에서 뭐예요? 밀렸어요. 왕십리가. 그러니까 왕십리가 어느 정도 완성 단계, 완성 단계가 끝났기 때문에 이런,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다고 해서 여기 보시면은 매번 가다 보면 신문에 나오잖아요. 매번. 어? 왕십리역 주변에 가격이 올라가더라. 다 올라간 거예요. 여기서 앞으로 올라갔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올라가요. 근데 청량리역 주변 같은 경우는요. 앞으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씩 올라가는 지역이에요. 십 년 뒤면은. 그래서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홍릉 연구단지 청량리 왕십리 성수 구이를 동북일권 발전축으로 성장하겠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상업업무시설 확충하고 전통시장 정비, 홍릉 연구단지 재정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중랑천을 중심으로 발전, 발전 촉진축에서 여기 보면 이게 중랑천이에요. 동부간선도로 요걸 갖다가 뭐 하겠다? 발전 촉진축으로 나겠다. 그래서 여기 발전 촉진축은 동부간선도 지하화 및 중랑천 상부 공원에 따른 중랑천변으로 일자리 중심으로 가져가겠다. 그래서 여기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여기 끝자락에 있는 중랑물재생센터와 장안편 일대 복합개발이에요. 여기가 이제 그 하수종말 처리장을 물재생센터로 부르거든요. 옛날에 하수종말 처리장 같은 게 있으면 냄새 나가지고서 했는데 요즘은 하수 처리 기술이 발전하고 그렇기 때문에 뭐야 냄새 안 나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하수 처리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뭐 가요 이제? 지하화 시키는 거예요. 그 지상 전부 다 뭐 한다? 공원화 시키는 거예요. 여기가 중랑물재생센터 같은 경우는 면적이 팔십만 평 정도 되거든요. 어마어마하게 커요. 그러니까 팔십만 평을 공원화 시켜버리면 장안평 일대가 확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지금 장안평 일대가 보면 장안평역이 나오면 전부 다 뭐예요? 중고 매매단지가 밖에 없으니까 다 허름하잖아요. 거기에 팔십만 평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큰 게 공원화 된다면은 그 지역 일대가 어떻게 변할까요? 확 바뀌죠. 그렇죠? 근데 서남물재생센터하고 중랑물재생센터는 완성기간이 이천이십사 년하고 이천이십칠 년이에요. 갈 길이 멀죠? 근데도 뭐 한다? 지금부터 슬슬 발, 지금 계속 발표가 조금 조금씩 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보면요. 전략 일 다시 삼 보면 역세권 개발 등을 통해 전략적 중심지, 중심 거점을 육성하겠다. 해서 도심의 관광, 상업 기능의 분담을 위해 전통시장 특성화, 역세권 복합 개발하겠다. 여기 보시면 신내 아이씨 일대 상업 업무시설 도입을 통해 자족기능 거점 조성하겠다는데 여기 신내역하고 섬에 신내 아이씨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난리도 아니거든요. 옛날에 굉장히 낙후된 동네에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일대 확 바뀌어버렸죠. 왜 신내 아이씨가, 이 신내 아이씨가 여러분들 되게 단순하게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신내 아이씨에서 딱 출발해가지고 섬에 강남 오기 되게 좋거든요. 뭐가 뚫려서요? 아, 구리포천 고속도로 뚫리는 바람에 신내 아이씨에서 쭉 내려오면은요, 강남 접근성 굉장히 뛰어났다고요. 그러니까 신내 아이씨 주변에 일대에 뭐예요? 보금자 주택지로 딱 만들어놨더니 그 보금자 주택지 아파트 가격이 뭐예요? 어떻게 돼요? 껑충 뛰어오르잖아요. 그, 그거 뛰어올라오니까 덩달아 어떻게 돼요? 아, 신내역 주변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또, 또 올라가잖아요. 항상 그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항상. 이게 지금 완성 단계예요, 얘가. 그러니까 거기 이런 데를 가서 완성 단계를 보고, 근데 진짜 늘 벤치마킹을 잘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보시면요. 어, 지역 중심 발전을 통한 고용 기반 강화라고 나왔는데 여기는 조금 시간 좀 걸려요. 어, 한 거의 십 분, 십오 분 정도 해야 되니까 좀 쉬었다가 좀 하시고요. 어, 십 분간 쉬었다가 하시겠습니다.